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학개론 한동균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저번 시간에 있어서 이 원가법에 있어서의 감가수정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교재 삼백삼십칠 쪽이 되겠습니다. 자, 감가수정 방법이 나오죠. 자, 우리나라 감정평가에 관한 규칙 제십오 조 우리가 이 항의 이 호를 보면은 감가수정의 개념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대상 우리가 경제적 내용연수를 기준으로 한 정액법, 정률법 또는 상환기금법 중에서 대상 건물에 가장 적합한 방법을 적용할 것. 이 경우 물리적, 기능적, 경제적 감가를 고려하여 우리가 관찰, 감가 등으로 조정하거나 다른 방법에 따라 감가 수정할 수 있다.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감가 수정 방법이 또 상당히 우리가 중요하죠. 자, 감가 수정 방법에 있어서 이 내용연수죠. 이 경제적 내용연수입니다. 자, 물리적 내용연수가 아니란 걸 염두에 두시고요. 이 경제적 내용연수를 기준합니다. 이 경제적 우리가 내용연수를 우리가 기준으로 하는 법이 나오죠. 경제적 내용연수를 기준으로 하는 법이 나옵니다. 자, 이 경제적 내용연수를 기준으로 하는 법에는 정액법, 그리고 정률법, 정액법, 정률법, 그리고 상환 기금법이 나오죠. 자, 경제적 내용연수를 기준으로 하는 방법이 나오고, 그리고 관찰, 우리가 예, 감가법도 있고, 또 분해법, 분해법, 예, 내구성 분해 방식 이렇게 이제 나오는데, 자, 이 감가 수정 방법에 있어서 우리가 이 직접법이죠. 대상 물건으로부터 우리가 직접 구하는 방법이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누죠. 자, 이때 경제적 내용연수법은 이론적 측면에서 구한 우리가 감가가 되고, 이 관찰감가와 분해법은 우리가 실제 우리가 발생한 감가죠. 자, 실제에 있어서의 발생한 감가이기 때문에 이 이론적 감가와 실제 감가를 병용을 하면은 좀 더 우리는 감가 누계액을 정확하게 추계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자, 이 경제적 내용연수법의 정액법은 이 건물 구축물 등의 평가에 적용을 하죠. 자, 정액은 일정한 금액입니다. 이 대상 물건의 가치가, 대상 물건의 가치가 매년 일정한 금액씩 감가된다는 전제하에 구하는 방법이죠. 자, 그래서 이 매년의 감가액, 자, 매년의 우리 감가액은 일정하죠. 자, 매년의 감가액은 일정하는데 매년의 감가액은 재조달 원가에서 이 경제적 내용연수가 끝났을 때의 잔존 가격, 자, 이것을 우리는 감가총액이죠. 감가총액. 자, 이 감가 이 총액 또는 감가 누계액인데 이것을 이 경제적 내용연수로 우리가 나누어서 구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런데 이 매년의 감가액은 일정하다는 거죠. 자, 이 매년의 이 감가액은 일정하다는 겁니다. 일정. 자, 매년의 감가액은 일정하다. 자, 그래서 이 균등 상각법이라고도 합니다. 자, 한번 여러분 예제 문제를 하나 물어볼까요? 삼백삼십팔 페이지의 삼 번 문제 예제를 보면은 원가법에 의한 대상물건 기준 시점의 감가수정액을 구하는데 준공 시점은 이천구 년 유월 삼십일이고 기준 시점은 이천십사 년 유월 삼십오 년 걸렸죠. 자, 기준 시점에서의 재조달 원가는 이억 원, 그리고 경제적 내용연수는 오십 년입니다. 자, 그러면 기준 시점에서의 재조달 원가인데 감가수정은 정액법에 의하고 내용연수 만료 시의 잔존가치율은 십 퍼센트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은 이 경제적 내용연수는 오십 년이 주어졌어요. 자, 오십 년이 주어져 있다. 경제적 내용연수는. 자, 경제적 내용연수는 오십 년인데 문제는 재조달 원가가 얼마죠? 이억 원. 자, 이 재조달 원가는 지금 이억 원이 주어졌습니다. 기준 시점에서의 재조달 원가는 이억 원인데, 자, 그런데 잔존가치율은 우리가 얼마냐? 십 퍼센트다. 그러면 잔존 가치율 또는 잔가율이라고 하죠. 이 잔존가치율, 잔가율은 재조달 원가, 재조달 원가에서 이 경제적 내용연수 끝났을 때에 잔존 가격이 차지하는 비율인데 재조달 원가가 지금 이억 원이죠. 이억 원. 근데 이게 몇 프로? 십 퍼센트죠. 십 퍼센트. 그럼 잔존 가격은 이억 원에 십 퍼센트니까 얼마가 되죠? 십 퍼센트니까 우리가 이천만 원이 되겠죠. 이천만 원.
그러면은 감가총액, 이 누계액은 일억 팔천만 원인데 일억 팔천만 원을 오십 년 나누죠. 그러면 공 하나 없어지니까 천팔백만 원이 오죠. 그래서 오, 삼십, 오, 육, 삼십, 삼백육십만 원이 되겠죠. 자, 매년 우리가 매년의 감가액은 우선 삼백육십만 원이 나옵니다. 자, 그럼 매년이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매년. 자, 매년이니까 바로 이런 얘기죠. 이제 경과년수. 자, 경과년수가 일 년, 이 년, 삼 년에서 몇 년? 오십 년이죠. 경제적 내용연수. 자, 그럼 매년에 감가액. 자, 매년의 감가액은 얼마냐? 매년의 감가액은 삼백육십만 원입니다. 자, 매년의 감가액은 이렇게 삼백육십만 원이 되겠죠. 예? 그러면 감가, 이 누계액은 얼마냐? 그러면 감가 누계액은 뭐 삼백육십만 원, 칠백이십만 원, 천, 우리가 팔십만 원 이렇게 가겠죠. 이렇게 갑니다. 자, 그러면은 이 관련해서 우리가 오십 년 되면은 얼마죠? 일억 우리가 팔천만 원이 우리가 되겠죠. 감가 누계액 총액이 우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매년의 감가액은 매년의 감가액은 삼백육십만 원으로 똑같습니다. 그래서 균등상각법이라고 하고, 또 경과년수와 이 경과년수와 감가누계액은 어떻게 돼요? 우리가 정비례하죠. 이 경과년수와 감가누계액은 정비례하여 증가하기 때문에 우리는 정액법을 직선법이라고도 합니다. 경과년수와 감가누계액은 정비례하여 증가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매년의 감가액이 나오면은 감가수정액, 감가수정액, 감가누계액은 얼마냐? 자, 감가 수정액, 감가누계액은 얼마죠? 매년 우리가 삼백육십만 원이 나오는데 오 년이 경과했죠. 우리가 준공 시점에서 기준 시점까지 오 년이 경과하기 때문에 얼마죠? 천, 우리가 팔백만 원이 나오죠. 자, 지금 요거 구하는 거죠. 문제는 천팔백만 원이 우리가 정답입니다. 따라서 이 번이 우리가 정답이 되겠죠. 자, 그러면 적산가액을 구할 때는 어떻게 구하죠? 적산가액을 구할 때는 우리가 재조달 원가에서 감가 누계액, 수정액을 빼면 되겠죠. 그러면 재조달 원가, 우리가 이억 원에서 감가 누계액 천팔백만 원을 빼니까 오 년이 지난 시점에서의 적산가액은 우리가 일억, 우리가 팔천이백만 원이 되겠죠. 적산가액은. 자, 이런 형태로 구하는 게 바로 정액법입니다. 그래서 이 정액법 우리가 이십오 회 시험에 또 출제를 한 내용이죠. 계산 문제 확인해 두시기 바라고. 자, 정률법은 대상 물건의 가치가 매년 일정한 비율로 감가된다는 우리가 전제하에 구하죠. 기계라든지 기구 등의 동산에 적용하는데 중요한 건 매년의 감가율을 정률이죠. 이게 일정합니다. 자, 매년의 감가율이 정률, 이게 일정하다. 감가율은 일정하다는 거고요. 매년의 감가액, 이 매년에 있어서의 감가액은 우리가 체감하죠. 그래서 이 정률법, 정률법을 체감상각법이라고. 아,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 기계를, 기계를 천만 원에 사왔습니다. 자, 이 정률, 정률 매년의 감가율이 십 퍼센트다. 이렇게 우리 예를 들어 보면은 어떤 형성이 되겠죠? 우리가 매년의 감가율이 십 퍼센트다. 자, 그러면은 경과년수, 자, 일 년, 이 년 이렇게 갔죠. 자, 경과년수, 매년의 감가액, 매년의 감가액, 그리고 감가, 누계, 전년도 말, 전년도 말, 미 상각 금액을 보면 되겠죠. 자, 천만 원에 십 퍼센트인 백만 원이 감가가 되겠죠. 그러면은 이 천만 원에서 백만 원을 뺀 구백만 원이 이 전년도 말 미상각 금액입니다. 다시 구백만 원이 또 일 년 지나면 십 퍼센트인 구십만 원이 우리가 상각되면 얼마죠? 팔백, 구백에서 구십만 원 빼니까 팔백십만 원이 되겠죠. 다시 일 년 지나면, 지나면 팔백십만 원의 십 퍼센트인 팔십일만 원이 감가가 되면 칠백이십구만 원이 됩니다. 자, 이게 계속 우리가 이렇게 가겠죠. 자, 정률법은 상각 첫 해에 감가액이 가장 많고 기간이 경과할수록 감가액은 체감하기 때문에 정률법을 체감상각법이라고 하고, 또 전년도 말 미상각 금액 잔고가 점점 줄어들죠. 그래서 또 잔고 점감법, 잔고가 점점 감소한다. 잔고 점감법이라고도 합니다. 정률법을.
자, 기계의 능률이 높은 초기에 상각액을 많이 하기 때문에 투자한 자본을 안전하게 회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매년에 감가액이 다르기 때문에 표준 감가액 구하기 어려운 단점도 있고 계산이 복잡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정률법에 대한 내용이죠. 매년의 감가액은 체감한다는 걸 주의해 두시고, 상환기금법은 광산 등에 적용을 하는데, 자, 여러분이 광산 수명이 백 년이다. 그래서 매년 회수되는 감가액을 국공채와 같은 안전한 자산에 투자, 운용한다고 가정합니다. 그럼 국공채에 투자했을 경우에 우리 복리 계산에 따른 이자가 나오겠죠. 그래서 광산 수명이 다 됐을 때 어떻게 돼요? 광산의 수명, 내용연수가 다 됐을 때 감가 누계액과 그 기간 동안의 복리 계산에 이자 상당액을 포함하여 당해 내용연수로 상환하는 방법을 상환기금법이라고 하죠. 개념이 또 우리가 출제를 최근에 또 한번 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개념 정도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네요. 자, 우선은 이 경제적 내용연수법에 정액법, 정률법, 상환기금법이 있는데, 요 비교하는 문제를 우리는 자주 출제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관찰감가법인데, 감정평가사가 평가 대상 물건의 개별적인 상태나 전체를 직접 관찰 조사해서 우리는 감가액을 직접 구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물리적, 기능적, 경제적 요인으로 세분해서 직접 구하는 그러한 방법인데, 자, 감정평가사가 직접 관찰하고 있기 때문에 이 우리 개별적인 상태를 세밀하게 우리가 관찰해서 감가 요인과 감가액에 반영할 수 있는 장점은 있지만은, 이 감정평가사의 우리가 경험과 능력에 좌우되기가 쉽고 또 외부에서 관찰하기 어려운 기술적 측면의 하자는 놓치기가 쉽죠. 그래서 우리는 또 주관적이라는 단점은 있습니다. 자, 분해법은 내구성 분해 방식인데, 자, 이 내부적 감가. 자, 여러분 저번 시간에 배우셨던 이 내부적인 감가가 있죠. 내부적인 감가. 자, 내부적 감가를 우리는 물리적, 우리가 감가, 이 기술적 측면의 내부적 감가는 물리적 감가, 이 기능적 감가로 나누죠. 자, 그리고 외부적 또 감가가 있죠. 자, 외부적 감가는 바로 이 경제적 감가가 됩니다. 자, 이 물리적 감가는 대상 어떻게 물건의 물리적 상태의 변화로 인한 가치의 손실이죠. 자, 이때 물리적 감가를 둘로 또 나누는데, 자, 이 수선 비용과 수선 후에 가치 상승분을 비교할 때 수선 후에 가치 상승분이 크면은 우리는 치유를 하겠죠. 치유 가능한 감가. 수선 후에 가치 상승분보다 수선 비용이 많이 들면은 수선을 하기 어렵죠. 이 치유 불가능한 감가로 나누죠. 자, 우리가 기능적 측면에서 효용이 감소함에 따르는 가치 손실이 기능적 감가인데, 이때 개량하는 비용과 개량한 이후에 부동산 가치 상승분을 비교하는데, 개량한 이후에 부동산 가치 상승분이 크면은 비용을 투입을 해서 개량을 합니다. 치유 가능한 감가고, 근데 개량 후에 부동산 가치 상승분보다 개량 비용이 많이 들면은 비용을 투입해서 개량하기가 어렵죠. 이때는 치유 불가능한 감가입니다. 자, 이 내부적 감가는 이 물리적 기능적 감가로 나누는데, 이 기능, 물리적 기능적 감가는 치유 가능 불가능으로 나누는데, 이 경제적 감가는 대상 물건 자체와는 관계없이 외부적 요인에서 발생하는 가치 손실이기 때문에 이 경제적 감가는 치유 자체가 불가능한 감가입니다. 치유 자체가 불가능한 감가는 걸 염두에 두시고, 그래서 각각의 감가에서 뭐를 구하냐면 감가액을 구하겠죠. 자, 이렇게 감가액을 다 구하는 거예요. 이 감가액을 다 이렇게 구해서 더해줘서, 더해줘서 이 감가, 상각, 누계액을 구하는 방법을 우리는 분해법, 내구성 분해 방식이라고 합니다. 자, 이 직접법에는 여기 있고, 또 간접법에는 뭐 시장 추출법이나 임대료 손실 환원법, 이게 간접법이라고 하죠. 그래서 우선 직접법인 요 내용을 잘 기억을 우선 해두시면 되는데, 주의해야 될 것은 이 분해법은 감가수정 방법에 속한다. 원가법에서 감가수정 방법에 분해법이 있다는 걸 주의해 두시고, 특히 이 정액법, 정률법 비교하는 문제가 지문에 또 자주 출제가 되니까 주의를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 원가법에 대한 내용을 마치고, 자, 여러분 교재에 이제 삼백사십 페이지 밑에 보시면은 이 적산법에 대한 내용이 나오죠. 적산법. 자, 이 적산법은 임대료를 구하는 방법이죠. 자, 대상 물건에, 대상 물건의 기초가액의 이 기대 이율을, 기대 이율을 우리가 곱하여 산정한 기대 수익, 산정은 구한다는 얘기죠. 산정한 기대 수익에 대상 물건을 계속 임대하는데 필요한 경비를 우리가 더하죠. 필요한 경비를 더하여 우리는 대상 물건의 임대료를 우리가 산정하는 감정평가 방법을 우리는 적산법인데, 이때 구한 임대료를 이 적산 임대료라고 하죠. 자, 주의할 것은 여기에 기대이율이 들어간다는 걸 염두에 두셔야겠죠. 이 기대이율이고 여기는 필요 우리가 재경비다. 자, 여러분 과거에 여기 사정 보정으로 또 한번 출제를 했었죠. 사정 보정이 아니라는 것. 필요 대상 물건을 계속 임대하는 데 필요한 경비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면 됩니다. 이 수식이 여러분 교재 삼백사십일 페이지에 우리가 나와 있는 그런 내용이죠. 자, 그러면은 이제 기초가액 삼백사십일 페이지 보면은 이 기초가액과 기대율과 필요재경비를 알면은 우리 뭐를 구할 수 있다? 적산 임대료를 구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이 기초가액, 이 기초가액은 자, 이 첫 번째 구하는 기초가액은 적산 임대료를 구하기 위한 기초가 되는 가액입니다. 그래서 임료의 기준 시점에서의 대상 물건의 원본 가액을 얘기하죠. 그래서 여러분이 임대료의 기준 시점, 임대료의 기준 시점에서의 대상 물건이 가지는 원본 가액을 말하는데, 이때 임대료의 기준 시점은 임대료 산정 기간 구하는 거죠. 임대료 산정, 우리가 임대료 계산하는 구간, 임대료 계산 기간에 있어서 임대료 산정, 산정이 좋은가요? 임대료 산정 기간에 있어서의 초일을 말하죠. 초일. 임대료의 기준 시점, 임대료, 임료, 임대료 산정 기간의 초일을 말하는데, 임대료의 기준 시점에서 대상 물건이 가지는 원본 가액을 기초가액인데, 기초가액은 우리는 원가법, 원가 방식에서의 적산 임대료를 구하는 방법이니까 이 우리는 원가법에서의 적생, 적산가액을 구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또 거래사례 비교법에서의 이 비준가액도, 이 토지인 경우에는 비준가액도 우리는 정할 수 있는데, 우리가 이미 임대료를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서 우리는 구하는 이 수익가액은 어떻게 돼요? 순환 모순이 되기 때문에 수익가액은 기초가액으로 삼을 수 없다. 우선 적산가액을 원칙으로 한다는 걸 염두에 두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기초가액은 우리가 임대차, 우리가 계약 기간 동안에 있어서의 계약상의 감가를 고려한 가격이다. 자, 여러분이 이 계약상의 감가를 우리가 고려한 가격을 말하죠.
계약상의 감가를 고려한 가액이다. 자, 여러분 계약상의 감가가 발생을 하죠. 자, 이게 종기인데 요 기간, 전체 기간, 예? 자, 여러분 내용연수 전 기간에 걸친 이 내용연수 전기간에 걸친 최유효 이용을 전제로 한 가격이죠. 자, 이 내용연수 전기간에 걸친 최유효 이용을 전제로 한 가격에서 이 계약상에 뭐가 빼죠? 이 감가를 빼죠. 이 계약상의 감가를 고려를 하죠. 임대차 계약 내용이나 조건에 따라서는 최유효 이용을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계약상의 감가를 고려한 이 가격이 바로 기초가액이죠. 이 기초가액. 그렇기 때문에 이 계약상의 이 감가를 고려한 가격이 기초가액이라는 걸 염두에 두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기대이율은 기대이율, 우리는 임대차 물건을 취득을 하는데 투하된 자본. 자, 임대차 물건을 취득하는데 투하된 자본, 뭐 부동산에 있어서의 기초가액이겠죠. 기초가액에 대한 우리는 임대 수익과의 비율인데, 문제는 기대율은 임대차 기간 동안에 적용되는, 자, 임대차 기간 동안에 적용되는 단기적 이율입니다. 장기적 이율이 아니라 단기적 이율이면서 금융시장에서의 이자율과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고, 우리가 상각 후 우리는 세, 공제 전 수익에 대응하는 이율의 개념이 기대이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대이율에 대한 개념이 되겠고, 자, 그리고 필요 재경비가 나오죠. 자, 세 번째, 우리가 대상 물건을 계속 임대하는 데 필요한 경비죠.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대상 부동산을 통상적으로 유지, 우리가 관리하는 데 드는 비용을 얘기하는데, 자, 필요 재경비는 감가상각비 있죠. 부동산 사용에 따라 소모가 되기 때문에 이 감가상각비를 경비 속에 포함시켜서 임대료에 포함시켜서 회수를 해야 됩니다. 감가상각비용, 유지관리비, 대상 부동산의 가치를, 여러분 대상 부동산의 가치를 유지시켜주기 위한 비용이죠. 그래서 여러분 유지비라든지 관리비, 그리고 수선비, 이런 것은 유지관리비에 포함이 되죠. 포함이 되는데 포함이 필요재경비에 포함 안 되는 거 있죠. 여기는 포함이 되는 거고, 포함 안 되는 게 대표적으로 이 수익적 지출은 포함이 되지만은 대수선비와 같은 자본적 지출은 포함이 안 돼요. 대수선비와 같은 이 자본적 측면에서의 지출은 포함이 되지 않는다.
부동산의 가치를 증가시키죠. 그래서 이 공용 부분, 이 공용 부분에 지급하는 공익비, 우리는 뭐 안전, 우리가 관련된 비용이라든지 우리가 수도 광열비라든지 이런 것은 공익비로 처리하고, 부동산에 있어서의 우리가 일부가 임대가 됐을 때 이 전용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이 있죠. 우리가 수도료, 가스료 뭐 이런 것은 부가 사용료로 처리를 하면서 이것은 어디에 유지관리비에 포함시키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조세, 공가조, 대상 부동산에 직접 귀속되는 것만을 대상으로 하죠. 대상 부동산에 직접 귀속되는 것만을 대상으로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재산세 뭐 이런 것은 포함이 되죠. 근데 임대내 영업 결과 발생하는 이 소득세라든지 법인세 이것은 포함되지 않는다 이런 얘기죠. 자, 이 조세 우리가 공가와 관련된 내용이죠. 삼백사십 우리가 이 페이지에 우리가 나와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 자, 재산세, 뭐 도시계획세 이런 게 들어가죠. 손해보험료. 손해보험료 중에서도 뭐만? 우리는 소멸성 보험료는 포함이 됩니다. 이 소멸성 보험료인 뭐 화재 보험료 이런 것은 포함이 되는데 비소멸성 보험료가 있죠. 만기 환급 형태로 받는 비소멸성 보험료는 포함이 되지 않고요. 우리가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우리는 임대료를 지불하지 못할 경우를 대비해서 임대료의 일부를 우리는 대손 충당금으로 준비를 해야 돼요. 이 대손 또는 결손 우리가 준비금. 만약에 우리가 보증금이 있는 경우에는 대손 준비금을 준비할 필요가 없죠. 자, 또 임대차 계약 기간이 끝나서 다시 임차인을 구하기까지는 또 비죠. 공실이 생길 수 있죠. 이 공실 등의 손실 또 상당한 금액도 우리는 포함을 시켜줘야 되고, 또 일 년 이내에, 일 년 이내에 정상 운전 자금에 따르는 이자는 포함을 시키는데 뭐는 안 되죠? 일 년 이상에 있어서의 장기 차입금에 대한 이자는 포함이 안 돼요. 대표적으로 뭐죠? 신축에 있어서의 건설 자금 이자 이런 것은 포함이 안 되죠. 필요 재경비에 포함되는 부분, 포함되지 않는 부분을 주의해 두시고, 특히 세금과 관련해서 좀 주의를 좀 해 두셔야 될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적산법에 관계된 개념이 또 시험에 개념 있죠? 자주 출제되고 있습니다. 자, 원가법 개념, 적산법 개념 잘 정리해 두시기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거래 사례 비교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